교회에 오랫동안 나온 사람도 서슴지 않고 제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천국은 정말로 있을까요? 목사님은 천국에 가보셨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천국이 있는 것을 선험적으로 알고 기뻐하며 또한 타인에게 전도할 때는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천국이 있다고 담대하게 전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천국이 있는 것을 마음속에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떠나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의심이 들어온다고 할지라도 이것을 극복하고 우리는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이미 다 알고 믿고 있는 바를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무척 가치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째로, 천국을 우리가 어떻게 체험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먼저 내재적인 천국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올라가는 곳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천국을 가지고 오셔서 우리가 마음속에 충심으로 회개만 하면은 천국이 우리 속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천국을 지상에서 체험하기 위해서는 진실된 마음속에 회개가 이루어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 없이 천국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회개란 지적으로 죄인임을 시인한 것이 아닙니다. 회개란 것은 자기의 죄를 진실로 마음 아프게 여기고 통회하며 그것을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하고 돌이켜 죄에서 떠나갈 때 이것이 진실로 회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깊은 통회와 자복을 가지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